제가 얼마 전에 제주도에 가족여행을 갔어요.
예.
아버지 엄마 모시고 한 이 주, 삼 주 전에 가족여행을 갔었는데 홈즈 구해줘 홈즈.
예. 어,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홈즈 촬영을 했던 거예요, 제가. 홈즈 촬영을 제주도에서 했어요.
어.
제주도.
제주도에서?
맛 그리고 제가 이제 곧 이제 공개될 예정입니다만은 엠비씨의 그 집 보러 다니는 프로그램 구해줘 침 제가 그 다음 주에 촬영이 예정되어 있어가지고 가가지고 제가 이 집 근처에는 뭐가 있는지 그걸 여행 가가지고 다 봤.
예. 예, 예. 예. 아, 그렇죠. 그렇죠. 준비했다. 네? 예.
찬원님이 이, 삼 주 전에 제주도에 가서 여행을 했었는데요. 그 이유가 있었습니다. 엠비씨 구해줘 홈즈 촬영이 제주도에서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촬영차 가면서 가족여행도 함께 했다고 합니다. 항상 일에만 집중하는 찬원님이 따로 시간을 내서 여행을 가기 어렵기 때문에 촬영이 있을 때면 이렇게 여행을 병행해서 한다고 합니다. 앞으로 진행될 구해줘 홈즈에서 찬원님이 제주도에서 활동할 장면들을 기대하겠습니다.